신명기 제3장. 모세가 요단을 건너지 못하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된 땅을 향해 가는 여정을 계속하던 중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. 요단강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과 레바논을 보고 싶다는 그의 소망은 간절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듣지 않고 명확히 선언하셨습니다. 그만해도 족하다. 이 일로 더는 내게 말하지 말라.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비스가 산 꼭대기로 올라가라고 하셨습니다. 모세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약속의 땅을 눈으로 보게 하셨지만 직접 건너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. 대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. 모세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 여호수아를 준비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. 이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신뢰하며 순종해야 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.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